너 대학 와서 해보고 싶었던 거 있었어?
난 학생회 하고 싶긴 했는데.
어, 너도? 나도.
어, 며칠 전에 학생회 홍보글 올랐던데?
진짜? 어떻게 지원해?
뭐? 학생회가 하고 싶다고? 잠깐만.
설레는 새날 대학생활 여기서 맘껏 즐겨봐. 네 뜻대로 만들어갈 수 있는 학생회 컴마에서 우리와 함께 해보자. 많은 건 필요하지 않아. 열정과 꿈이 있다면
이 영상도 우리가 만드는 거야. 우리는 영상부야. 학과 유튜브 업로드 너도 할 수 있어.
그거 알아? 엠티 축제 영상제 이런 행사들 뒤에 운영기획부 있다는 그거. 아이디어 기획 자신 있다면 함께 하자.
잠깐.
우리와 함께 가는 곳이 몇 배는 더 좋아.
디자인부야.
포스터 제작, 굿즈 제작
같이 하자.
내 안에 센스 꺼내봐.
학생들의 복지 뭐가 더 있지? 제복이 해낼 거야. 영수증 학회비 관리 우리한테 맡겨.
아니, 영상부가 짱이라니까요. 미컴이 영상해야지.
당연히 운영계획부로 와야지. 학과 행사가 얼마나 많은데.
아니지, 디자인부야. 행사 홍보는 누가 해요?
제복은 누구든 언제나 환영이야.
아니 잠깐만 부장님들. 아니 근데 조용히 좀 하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시끄럽게 하시면 어떡해. 아, 아. 아니 우리 준비한 거 있죠? 그거 잘해봐요.
걱정 말고 자신감을 가져봐. 우리가 도와줄게. 언제나 너의 뒤에 있을게. 자유롭게 너의 꿈을 펼쳐봐. 후회 없이 미컴을 위한 일이라면 무엇이든 좋아. 많은 건 필요하지 않아.
열정과 꿈이 있다면 내 뜻대로 만들어갈 수 있는 학생회 컴마로와 즐거운 새날을 함께 만들어가보자.
즐거운 새날을 함께 만들어가 보자.
와! 저 지원할래요, 저!
저도요.
지원하고 싶어요!
학생회 컴마가 당신을 기다립니다.